불평, 불만, 불행감은 플러스 가정법, 만약 무엇이 있다면으로 만들어지고 감사, 만족, 행복감은 마이너스 가정법, 만약 무엇이 없다면으로 만들어진다. 삶의 질을 바꾸고 싶다면 플러스 가정법을 마이너스 가정법으로 바꾸면 된다. 만약 더 큰 집을 사게 된다면, 오 년만 더 일찍 승진했더라면, 아들이 전교 일 등만 해준다면, 최고급 외제차를 한 대 더 갖게 된다면, 이처럼 더 많은 것을 추구하는 플러스 가정법을 사용하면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해도 만족할 수 없다. 반면 만약 퇴근해서 편히 쉴 수 있는 이 집이 없다면, 이렇게 다닐 수 있는 직장이 없다면, 아이가 친구도 없이 따돌림을 당하고 있다면, 이 먼 거리를 차도 없이 걸어가야 한다면, 이처럼 이미 갖고 있는 것을 잃었을 때를 생각하는 마이너스 가정법을 사용하면 소유한 것이 아무리 적다고 해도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. 발이 없는 사람을 보기 전까지는 내게 신발이 없다는 사실을 슬퍼했다. 고대 페르시아 속담이다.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누릴 수 있는 것을 누려라. 불행한 사람은 갖지 못한 것을 사모하고 행복한 사람은 갖고 있는 것을 사랑한다. 하워드 가드너. 늘 곁에 있어서 그동안 소중함을 잊고 살았던 것 한 가지만 찾아본다면?